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플랫포머 게임에서의 플레이어 이동, 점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플레이어가 돌아다닐 수 있는 플랫폼 object를 만들어야 합니다. 2D object를 생성해서 여러분이 직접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하면 됩니다. 실습에 사용된 object들은 패키지 형태로 영상과 함께 제공하였으니 다운로드해서 prefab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플레이어로 사용할 object를 만들어주고 이름을 플레이어로 설정하고 보여지는 이미지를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중력을 받을 수 있도록 Rigidbody 2D component를 적용시켜주고 Freeze Rotation Z를 선택하게 되면 이동을 할 때 Z축으로 회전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collider를 추가를 해주게 되면 게임을 실행했을 때 충돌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플레이어의 이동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vement 2D 스크립트는 Rigidbody 2D component를 기반으로 object 이동을 제어하게 됩니다. 클래스 내부에 있는 move 함수는 외부의 다른 클래스에서 호출하게 되며 Rigidbody 2D component에 있는 velocity 속력 변수를 설정하게 됩니다. 플레이어 컨트롤러 스크립트는 플레이어를 제어하는 스크립트입니다. 플레이어가 좌우 방향키를 입력하게 되면 Movement 2D의 move 함수에 키값을 적용해 object가 이동하게 됩니다. 우리가 만든 스크립트를 플레이어 object에 적용시켜주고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중력을 받아 아래로 떨어지고 충돌 처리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좌우 방향키를 누르면 플레이어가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되면 또 아래로 추락하게 되겠죠. 다음으로 플레이어의 점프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 함수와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호출하는 점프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이 점프 함수가 호출되면 Y축 플러스 방향으로 속력이 설정됩니다. 이때 얼마나 높게 점프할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이 jump force 변수입니다. 이 값이 클수록 더 높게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점프 함수는 플레이어 컨트롤러 클래스에서 플레이어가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호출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스페이스 키를 누를 때마다 위로 점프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아무런 제약이 없기 때문에 무한하게 점프를 할 수가 있고 이 jump force 값이 낮으면 더 낮게 점프를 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Rigidbody 2D component의 gravity scale 값을 제어해서 낮은 점프, 높은 점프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vity scale은 중력 계수로 같은 힘으로 점프를 해도 중력 계수가 크면 더 낮게 점프가 될 것입니다. 이를 이용해 우리가 점프를 할 때 그 중에서도 Y축 속력 값이 양수인 위로 올라가는 상태일 때 점프 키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gravity scale은 1, 점프 키를 누르고 있지 않으면 gravity scale은 2.5가 되도록 설정합니다. 이에 대한 코드가 fixed update 함수에 있는 코드입니다. If 문장이 점프키를 계속 누르고 있을 때, else 문장이 점프키를 누르고 있지 않을 때입니다. 여기서 점프키를 눌렀는지 판단하는 isLongJump라고 하는 변수는 플레이어 컨트롤러 클래스에서 점프키를 getKey 누르고 있을 때 isLongJump가 true, getKeyUp 스페이스 키를 눌렀다가 떼었을 때 isLongJump는 false가 되도록 설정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실행해 보면 점프를 할 때 스페이스를 짧게 누르면 두 번째 플랫폼 근처까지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점프키를 누르고 있으면 더 높게 점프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gravity scale 값을 확인해 보면 짧게 눌렀을 때는 2.5로 설정되어 있고 길게 누르고 있을 때는 1로 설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플레이어가 공중에서 점프를 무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플레이어가 바닥에 닿아 있는지 검사를 하고 플레이어가 바닥에 닿아 있을 때만 점프가 가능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어가 바닥에 닿아 있는지 검사를 하기 위해 플레이어의 발 위치를 알아야 합니다. 충돌 범위인 Collider 2D component의 bounce 변수는 충돌 범위의 min, center, max 위치 값을 나타냅니다. 이 bounce에 center x, min y를 발의 위치로 사용합니다. 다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충돌 범위가 캡슐 Collider 2D가 아닐 경우에는 이 캡슐 Collider 2D 대신에 서클, 박스 등의 collider 이름을 바꿔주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physics2d.overlap circle 함수는 범위와 layer를 설정해 해당 범위에 충돌된 object를 검출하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를 이용해 발 위치에 반지름 0.1의 원 범위를 생성하고 그라운드 layer와 동일한 layer의 object 충돌을 체크합니다. 충돌이 일어나면 isGrounded라는 변수가 true가 될 것이고 플레이어가 바닥을 밟고 있다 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점프 함수에 조건문을 추가해 줍니다. isGrounded가 true일 때만 점프 힘을 받아서 점프가 실행된다 라고 설정을 했기 때문에 플레이어가 바닥을 밟고 있을 때만 점프가 가능하다 라는 뜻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이는 onDrawGizmo라고 하는 함수는 우리가 scene view에만 보이는, 게임에는 보이지 않는 선이나 구, 박스 등의 object를 그릴 수 있는 함수입니다. Gizmos라고 하는 클래스를 이용해 .color 하게 되면 색상을 설정할 수 있고 .drawSphere, .drawLine, drawCube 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선이나 도형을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실행하기 전에 우리 layer를 하나 생성해 줘야 됩니다. 그라운드라고 하는 땅을 구분하기 위한 그라운드라고 하는 layer를 생성하고 땅으로 사용되고 있는 우리 플레이어가 밟을 수 있는 모든 object의 layer를 그라운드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object에 가보면 Movement 2D에 ground layer라는 변수를 어떤 layer로 설정할지 여기를 그라운드라고 설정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이제는 이전과 같이 점프가 여러 번 되지 않고 땅에 닿아 있을 때 한 번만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게임에 따라 최대 점프를 1회만 하는 게임도 있지만 2단, 3단 점프가 가능한 게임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점프 가능 횟수를 조절할 수 있도록 코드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어가 점프 키를 누를 때마다 점프 가능 횟수가 1씩 줄어들고 점프 가능 횟수가 0이면 점프가 불가능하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바닥에 착지하면 점프 가능 횟수가 다시 최대치로 채워진다 라는 것을 코드로 나타내면 되는데, 먼저 최대 점프 횟수를 나타내는 max jump count 변수와 현재 가능한 점프 횟수를 나타내는 current jump count 라고 하는 변수를 만듭니다. 그리고 fixed update로 가서 플레이어가 바닥에 착지했을 때 점프 횟수를 최대치로 다시 채워주는 코드를 작성합니다. isGrounded가 true이고 Rigidbody 2D의 velocity y 값이 0 이하일 때 current jump count가 max jump count로 바뀐다 라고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다음은 점프 함수로 가서 기존의 isGrounded가 true일 때 대신 current jump count가 0보다 클 때, 현재 가능한 점프 횟수가 남아 있을 때 점프가 된다. 그리고 점프를 했기 때문에 current jump count가 1 감소된다 라는 코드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그럼 게임을 실행해 보면 현재 max jump count가 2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는 최대 2회까지 점프가 가능할 것입니다. 현재는 게임을 실행해 보면 마찰력에 의해 벽면에 플레이어가 붙어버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 쪽으로 키를 조작했을 때 이렇게 붙어버리죠. 이것을 조작하려면 collider에 있는 material을 설정해야 됩니다. 프로젝트 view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Physics Material 2D 라고 하는 것을 생성하고 네, 이름은 그라운드라고 설정하겠습니다. 이 friction이라고 하는 것이 마찰력, bounciness라고 하는 것이 표면에 충돌했을 때 튕기는 정도를 나타냅니다. 마찰력은 0에 가까울수록 미끄러지고 bounciness는 1에 가까울수록 공처럼 통통 튀기게 될 것입니다. 이 Physics Material을 땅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라운드 그리고 서클, obstacle에 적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벽에 닿으려고 해도 마찰력에 의해서 미끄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에 붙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bounciness를 크게 준다면 부딪혔을 때 우리가 부딪힌 힘만큼 통통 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플랫포머 게임에서 플레이어의 이동, 점프 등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